자, 오늘 주제는 목회자 자녀가 어떻게 망가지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목회자 자녀들 흔히 피케이라고 많이들 하거든요. 이 피케이들이 정말 어렸을 때부터 기본적으로 망가질 수밖에 없는 어, 가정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언제 한번 저를 불렀었어요. 이제 부모님이 목사님이시라는 걸 알고 한번 이렇게 불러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아는 목회자 자녀들은 술, 담배를 엄청 일찍 하는데 너는 안 하네? 약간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질문을 제가 살면서 진짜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이십 대 이제 사역을 하면서 이 목회자 자녀들을 보면서 정말 일탈을 많이 하거나 방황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목회자 자녀들이 왜 일탈하는 사람들이 많고 왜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을까 해서 이유를 좀 뽑아봤어요. 일단 첫 번째는 이 목회자 자녀에 대한 이 피케이에 대한 기준이 너무 높습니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 일단 눈을 떠보면 일단 교회예요. 이 피케이 이 친구들은 태어나서 아이고 귀엽다, 이름 뭐예요? 라고 하면서 이제 귀여워갖고 서로 이렇게 돌봐줄 때, 그때 이후에는 이제 고생 시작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목회자의 자녀에 대한 이 기준이 엄청 높아요. 목회자 자녀면 어렸을 때부터 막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부모님이 이제 믿음이 좋으니까 너도 이제 믿음이 좋겠구나. 욕이나 좀 말을 좀 가볍게 한다고 하면 에휴, 너 그러면 안 되지. 어, 너 목회자 자녀인데 너 그렇게 말하면 어, 너 쓰나? 이렇게 혼나기도 하고, 또 찬송 목소리 작다고 하면 또 찬송 목소리 작다고 뭐라고 하기도 하고, 성경에 대해서 뭐 좀 소홀한다고 하면 또 성경 못 읽는다고 뭐라고 하고, 그 목회자 자녀에 대한 기준이 엄청 높습니다. 사실 스무 살 이십 대 이후도 이 성경에 대해서 한자를 읽는 것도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목회자 자녀는 어렸을 때부터 요구를 되게 많이 받습니다. 새벽 기도서부터 모든 공예배를 많이 참여를 해야 되기도 하고요. 언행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기준이 엄청 높기 때문에 무언가를 표현을 쉽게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되게 목회자 자녀들 중에 말이 어눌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어, 어버버버 합니다. 근데 왜 어버버버 하냐면 이 말을 하고 싶은데 이 말을 하면 혼날까봐라는 좀 강박증을 걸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실제로 진짜 많습니다. 제 기억으로도 옛날에 다섯 살 때였나? 여섯 살 때였나? 음식점을 갔었는데 뭐 애기들이면 얼마나 뛰어놀고 싶고 얼마나 장난치고 싶겠습니까? 음식점에서 막 뛰어놀고 막 그러다가 어떤 목사님한테 끌려가갖고 따귀를 맞은 적이 있었어요. 진짜 세게 맞은 적이 있었어요. 저 뭐 그 목사님은 아 살살 때렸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는데 어린아이 기준에서는 정말 충격적이었었습니다. 팡 찰지게 맞았거든요. 그게 이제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제가 보통 장난꾸러기가 아니었었어요. 진짜 많이 피 터지게 많이 맞았었습니다. 이 어른들을 만나면 기본적으로 피티에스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말을 잘못하면 내가 혼날 수밖에 없겠구나. 어른들이나 어른 목사님들 만나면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근엄한 표정을 지으면서 판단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아 저한테는 좀 약간 옛날 모습도 이렇게 좀 오버랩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암튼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살짝 그런 신앙에 대해서 어떤 교회 안에서 검은 띠 분들이 있잖아요. 내 부모인 이제 목회자도 될 수도 있고 장로님이 될 수도 있고 권사님이 될 수도 있고 집사님이 될 수도 있는데, 아니면 그 뭐 교회 청년 회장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검은 띠인 사람들이 흰 띠, 이 다섯 살 때부터 이제 갓 세상에 등록한 이 애기들 있잖아요. 이 애기들이 뭘 하려고 할 때 항상 품띠처럼 대해요. 어떤 일반인 성도들보다, 일반인 성도들의 자녀보다 이 목회자 자녀들에 대한 기준이 되게 엄격합니다. 혼란이 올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냥 놀고 싶은데 아 왜 주변에서 난리지? 두 번째로는 요구가 너무 많아요. 교회 행사 대부분 다 불려갑니다. 이게 나이가 차면서 청년부 회장, 청소년부 회장, 경조사는 뭐 기본적으로 다 가야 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시간이 없어요. 자기가 발전할 수 있는 고민의 그 시간이 있거나 그렇거든요. 원래는 애기들은 좀 뛰어놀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 끝나면 정말 애들이랑 같이 싸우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같이 뭐 피씨방도 가기도 하고 학원 땡땡이도 쳐보기도 하면서 이게 좋은 게 뭔지 나쁜 게 뭔지 성적도 한번 꼭 골라 줘보기도 하고 그렇게 사회성을 배우는 거거든요. 이 공동체성을 어렸을 때부터 이 피케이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선택권들이 아예 박탈당합니다. 학교 끝나면 어디 가야 되니까 움직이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교회는 휴일 때 행사들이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놀러 가지를 못해요. 기도원을 가야 된다든지 기도를 하러 가야 된다든지, 그러니까 끌려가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요구하는 게 되게 많습니다. 장로님들이나 교회 직분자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쭉 태어났을 때부터 봐왔으니까 가장 편하겠죠. 피케이가 교회에서 가장 만만하거든요. 그 친구들한테 다가가서 막 뭐 시킵니다. 아, 뭐 이거 좀 복사해줄래? 어, 이거 좀 어떻게 해줄래? 어렸을 때부터 사역자급으로 되게 요구를 되게 많이 받아요. 이런 삶을 어렸을 때부터 살잖아요. 사람이 되게 초점을 잃어갑니다. 되게 미쳐요, 사람이. 어렸을 때는 때에 맞게 알아서 잘 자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십 대 때는 그냥 히히덕덕 놀고 뭐 틱톡 보시면 알잖아요. 애들 뭐 신나면 뭐 춤도 추기도 하고 그러게끔 놔둬야 됩니다. 그냥 아 이렇게 잘 자라는 거구나. 뭐 싸우기도 하고 갑자기 뭐 롤 배우고 싶다고 하면 롤도 하고 한타 하고 싶다고 하면 한타 하고 뭐 티모 하고 싶다고 하면 티모 하고 뭐 정글 하고 싶다고 하면 정글 하고 다 놔둬야 돼요. 진짜 해볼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보게끔 해줘야 됩니다. 뭐 어디 여행 가고 싶다고 하면 여행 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항상 배워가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절제시키고 제한한다면 정말 나중에 미칩니다. 이게 눈이 아예 초점이 잃어요, 사람이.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교회를 그만두고 싶어해요. 두 번째로는 가정을 그만두고 싶어합니다. 근데 이게 순서가 바뀔 수가 있어요. 부모님으로부터 그나마 막 인정을 받고 내가 부모님을 좋아하는 피케이들은 맨 먼저 교회를 그만두고 싶어 하는데요. 내가 만약에 가정에서도 인정을 받지 못하고 가정에서도 내 욕구를 해결할 수 없다면 가정을 먼저 나가고 싶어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순서는 바뀔 수는 있지만 점진적으로 교회 나가고 가정을 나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인정을 덜 해주는 곳을 먼저 나가고 싶어 합니다. 교회에서도 인정을 많이 못 받는다. 요구가 너무 많다. 기준이 너무 높다. 그러면 교회를 먼저 나가고 싶어 하고요. 이제 비슷한 게 이제 가정에서 또 이루어지면 가정을 나가고 싶어 합니다. 이 해결 방법이 뭔지 궁금하시잖아요. 아이러니하게도 현장에서 멀어졌을 때 서서히 괜찮아져요. 그러니까 서서히 회복해집니다. 남자라면 군대를 간다든지 아니면 자취를 한다든지 길게 유학을 간다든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군대 있을 때 이 부분을 좀 많이 해결했어요. 왜냐면 군대는 이제 휴가 때만 나갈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서 좀 사회성도 많이 배우게 되고 싸우기도 하고 아 뭐가 잘못됐고 뭐가 좋은 거고 뭐가 나쁜 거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거든요. 이 어거스틴도 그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많이 일탈하고 방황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어머니의 신앙과 다르게 정말 이 어거스틴이라는 이 양반도 처음에 막 마니교도 빠지고 되게 엄청 일탈을 많이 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이 사람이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부모님이 알려주신, 주변에서 말해준 예수 그리스도가 맞다라는 생각을 인정하게 됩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일탈을 하고 방황을 하는 대신에 답답했었던 그 환경과 멀어지면서 점점 더 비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맞는 것 같은데 하면서 서서히 스스로 일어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요구가 많은 이 현장에 있다 보면 자신이 하고 싶은, 자신이 생각하고 싶은 그 요구들을 내려놓고 상대방들의 요구들을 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로님이나 목사님이나 다 옳은 요구들인 건 맞아요. 근데 그 요구들을 다 들어주다 보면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을 다 내려놓는다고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내가 나는 학교에 끝나고 나서 그냥 놀고 싶어요. 피씨방 가고 싶은데 피씨방을 안 가는 대신에 부모님들의 요구들 있잖아요. 학원을 가야 된다, 아니면 기타를 쳐야 된다, 찬양 인도 준비를 해야지, 그 다음에 뭐 반주 준비해야지. 상대방의 요구를 계속 들어다 주다 보면요, 자신의 요구를 다 내려놓게 된다고요. 이러다 보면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게 되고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힘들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러면 진짜 정말 큰일 나는 게 뭐냐면, 나중에 조언을 해줬었던 부모님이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이런 검은 띠들이 없어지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힘들이 없어집니다. 부모님의 바람대로 이 목회자가 된 사람들 있잖아요. 진짜 위험합니다. 이 사람들이 기도를 해도 가만히 보면 넋이 나가 있어요. 그냥 마치 뭔가 기계처럼 하는 사람들 되게 많고요. 자녀분들 중에 좀 눈에 초점이 안 맞거나 넋이 나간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까 말했죠. 이 해결 방법은 뭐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현장이랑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이 현장이랑 벗어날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돼요. 목회자 자녀들은 여행도 함부로 못 갑니다. 그 쉬는 날에 가족여행 같이 가는 거 손꼽힐걸요? 왜냐면 목회자 자녀분들은 기본적으로 봐봐요. 일요일 날 남들 다 쉴 때 쉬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족여행을 많이 가겠어요? 다 안 쉴 때 간단 말이에요. 목회자 가정들은 월요일 날 그때 뭐 합니까? 애들은 학교 가야죠. 그러다 보니까 가족이랑 기본적으로 같이 있을 수 있는 휴식도 없고 안정도 없고 그다음에 이렇게 도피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년마다 이게 계속 조여오는 겁니다. 그걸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서도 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어이없게도 군대였었어요. 많이 그때 사회성을 많이 길렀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리고 군대가 해군 출신이었는데 배 타기도 하고 좀 돌아다니다 보니까 많이 이 부분들이 해소가 되더라고요. 이 부분이 해소가 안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사람이 되게 파기적으로 많이 바뀌거나 아니면 사람이 삶에 의욕이 없어 보여요. 삶에 스스로 무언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남한테 미루기 시작합니다. 이런 분들이 나중에 목회자나 어떤 사회 리더가 되면 누군가랑 같이 하는 것보다는 수직관계, 명령, 지시 하달 하고 책임을 지게끔 한 다음에 자기에게 쏙 빠지는 그런 얌체 같은 간사한 사람이 되기 마련이거든요. 많이 주변에 목 자녀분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이 뭐 행복하게 잘 지내고 정말 사회성도 밝고 뭐 문제는 없긴 하겠지만 어느 날 보니까 막 눈이 넋이 나가 있고 어버버버 하고 있고 뭐 이런다면 그 친구한테 정말 응원하고 뭐라 하진 말아주세요. 그냥 뭐라 하지 말아주시고 그 근처에 언제든지 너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인식을 많이 주는 게 제일 좋고요. 내 자녀가 목회자 자녀다, 피케이다, 그냥 자녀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뭐 적당히 뭐 공부 못하면 아 못하는구나, 내 자녀가 나 닮아서 못하는구나, 뭐 이렇게 인정도 하시기도 하면서 흰띠, 노란띠, 갈색띠, 뭐 밤띠, 퍼플띠 단계들이 있잖아요. 그 단계들을 조그만한 단계들서부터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은 거부터 해야 되잖아요. 막 예를 들면 운동을 할 때도 뭐 벤치를 백 킬로그램 먼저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푸시업을 처음부터 열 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처음부터 하나부터 하는 건데 처음부터 자꾸 다섯 개, 열 개, 백 개. 너는 목회자 자녀니까, 너는 트레이너의 아들이니까, 내 축구 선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어? 골 열 골부터 넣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접근하다 보면 자식들이 진짜 미쳐갑니다. 항상 요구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똑같이, 정말 똑같이 처음부터 한 개 해보고 한 개 박수 쳐주고, 두 개 해보고 두 개 박수 쳐주고, 세 개가 안 된다. 얘가 푸시업 하는데 세 개가 안 돼요. 같이 기다려주고 이러는 게 저는 이 성장 과정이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처음부터 막 백 개 하고 천 개 하고 그런 사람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뭐 영재하면서 박수 쳐줘야 되는 건데 그런 사람 사회에 절대 적응 못해요. 왜냐면 또래들은 다 두세 개씩 하고 있는데 본인 혼자 천 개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애들이 따라가다가 지쳐서 그 사람이랑 또 친구 안 합니다. 같이 지내기가 힘들어요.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레벨이 다른 사람처럼 이 목회 자녀를 키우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들이랑 아울려서 같이 지낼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이랑 또 사회성을 기를 수 있도록 그 친구의 바운더리를 지켜주는 게 행복한 목회자 자녀를 만드는 방법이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